여러분 안녕하세요. Kjay1611입니다. 성경을 낭독한 지 3주가 지났어요. 3주가 조금 더 됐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분께 낭독해 드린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한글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 성경이 아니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물론 저도 개역 성경으로 구원받았고, 그리고 주로 읽던 성경은 톰슨 주석 성경이었어요. 최초 제가 받아서 읽었던 성경은 표지가 아주 두껍고 그 책면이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세로쓰기 성경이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 그리고 한자가 있었던 성경이에요. 태초에 이렇게 그 한자, 태초에 하나님이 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 다 한자가 들어있던, 제 할머니께서 쓰시던 성경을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봤고, 그리고 나이가 들고 조금씩 자라면서 성경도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그래서 한자 성경이 이제 세로 성경이 가로 성경들로 나오고 한자는 조금씩 사라졌고, 그러다가 이제 톰슨 주석 성경을 보게 되면서 이렇게 왔고, 이후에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생기는 의문들이 해결이 되지 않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정말 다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어떤 정말이요, 그런 인도하심을 통해서 킹제임스 성경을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또 마치 정해져 있었던 운명처럼 그렇게 또 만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낭독해드리는 이 채널의 홈페이지 위에는, 그러니까 제 채널의 맨 첫 번째 페이지 맨 위에는 헤드라인처럼 이렇게 있는, 거기에 분명히 그 어바웃 해서 거기에 써 있어요. 무엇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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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사라지지 않은 성경을 소리내어 읽습니다. 오늘에서 처음으로 이제 성경을 말씀드립니다. 2024년도가 몇 시간 안 남았어요. 응? 몇 시간이 아니라 2시간도 채 안 남은 것 같은데요. 2시간이 뭐야? 1시간도 안 남았네요. 정확히 38분 남았습니다. 앞으로 38분이 지나면 2025년이 되네요. 저는 성경 낭독을 시작한 지 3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또 새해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새해 인사 드리려고 잠깐 성경을 안 읽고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언제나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지내온 건 주의 크신 은혜라라는 찬송들을 우리는 자주 부릅니다. 그런데 실제로 살면서는 그걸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은 주의 은혜니 앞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이야기를 하고 세상이 얼마나 어지럽고 살기 어렵다고 우리들을 막 흔들고 겁나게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않고 또 우리가 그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안에서 늘 우리는 승리할 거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지라 때때로 아니면 자주자주 그런 사실들을 잊지만 그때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또 우리가 그 도우심 안에서 또 다시 일어나고 기도하고 힘을 얻고 매일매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래서 지금까지보다 더 하나님께 더욱더 밀착하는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이 인사를 드립니다. 너무나 흔한 인사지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나 그 복은 세상이 주는 그런 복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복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누리고 있는 하늘의 복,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각자에게 또 각자에게 그 맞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장 적절한 것들로 채워주시는 은혜. 네. 히브리서 4장 16절 생각나네요. 그죠? <laughs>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가자. 이렇게, 그죠? 이는 우리가 자비를 얻고 필요한 때에 도우시는 은혜를 발견하기 위함이라. 이런 구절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늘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께 더욱 밀착하시는 그런 2025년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